올드한 스타일의 랩으로 적지 않게 호불호가 갈리는 P타입이라는 래퍼가 있습니다. P타입이라는 래퍼는 그 누구보다 힙합을 사랑했으며 힙합에 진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힙합이라는 문화에 대한 사랑은 그의 첫 정규 앨범 Heavy Bass에 완벽하게 담겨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올드하고 지루하다고 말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부정할 수 없는 2000년대의 클래식, P타입의 Heavy Bass 리뷰 시작합니다. P타입이라는 사람은 누구보다 힙합에 진심이었습니다. 이는 Heavy Bass라는 작품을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쉽게 알 수 있죠. 우선 앨범 커버를 보시죠. 앨범 커버는 꽤 올드하게 느껴질 수 있는 뭔가 거리를 떠도는 나그네의 느낌처럼 묘사되어 있습니다. 또 앨범 제목도 Heavy Bass죠. Heavy Bass는 무거운 중저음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에서는 실제로 이 앨범의 제목 Heavy Bass처럼 저음의 둔탁한 드럼을 애용하며 미국의 힙합 황금기 시절 boom bap의 느낌을 강하게 주었습니다. 앨범의 커버, 제목부터 boom bap, 그리고 클래식을 지향한 것을 바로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또 P타입은 누구보다 힙합이라는 문화와 장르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P타입은 랩에 있어서 목소리가 또 하나의 드럼과 같은 역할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목소리가 드럼의 역할을 하며 리듬감을 살리는 역할을 맡아야 한다는 것이었죠. 그런 주장을 바탕으로 P타입의 음악에서는 목소리로 리듬감을 살리는 데에 집중했고 P타입의 Heavy Bass는 이런 그의 생각까지 담겨져 있는 앨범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P타입이 boom bap, 아니 boom bap을 넘어서서 힙합을 사랑하는 것처럼 보이는 요소는 이 앨범 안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우선 앨범 내에 들어간 skit을 예시로 들 수 있겠네요. Skit 보여주고 증명하라에서 P타입은 이런 말을 합니다. 힙합다운 힙합, 증명과 같은 키워드를 비롯해서 이 skit을 보면 P타입이라는 사람이 힙합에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알 수 있죠. 또 그뿐만 아니라 은근히 힙합이라는 문화에 책임감을 가진 듯한 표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는 힙합다운 힙합 skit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P타입은 힙합의 진심이었고 그만이 한국의 힙합 씬을 바꿔놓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진 것만 같았습니다. 아니 근데 이전까지 한국 힙합이 어땠길래 P타입이 이렇게까지 진심이었던 거죠? 라고 궁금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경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준비해봤습니다. 실제로 이전까지 한국에서 힙합 음악의 시도는 분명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제시해왔던 힙합 음악은 P타입이 생각하던 힙합 음악의 본질과는 너무나도 떨어져 있는 음악이었습니다. 라임은 굉장히 구시대적이었고 힙합 음악의 소재도 진부했었죠.
그리고 힙합에 대한 정보와 이해가 부족했었던 그 당시의 대중들은 이를 인지하지도 못합니다. 힙합이라는 장르가 올바르게 인식되지 못한 채 대중화가 시작되어 버린 것이죠. 대중들은 힙합이라는 장르의 본질과 역사에 대한 이해가 크게 되지 않은 채 힙합을 재미있는 음악 혹은 새롭고 오락적인 문화 정도로 접근하여 문화에 대한 이해가 올바르게 되지 않은 채 힙합 음악을 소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피타입의 입장에서는 이런 현상이 너무나도 답답하였고 이것을 바꿀 사람이 필요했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피타입이라는 사람이 나섭니다. 그저 감성적이기만 한 힙합이 아닌 더 힙합다운 힙합, 힙합의 본질에 가장 가까운 음악을 만들려고 시도했죠. Boom bap을 표방한 프로듀싱을 꾸렸고 혁신적인 라임의 활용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은유적인 표현을 사용하며 진부하지 않은 소재로 랩을 만들기도 하였죠. 이것이 모두 담겨져 있는 앨범이 피타입의 Heavy Bass라는 앨범이라는 것입니다. 우선 boom bap이라는 음악이 무엇인지 여러분은 아실 것 같아서 이 앨범이 왜 혁신적인 라임의 활용을 제시한 작품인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시대적 라임이랑 세련된 라임에 대해서 이야기가 먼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피타입의 Heavy Bass 이전까지 한국 힙합 아티스트들의 음악에서 라임 구조는 너무나도 간단했습니다. 음절의 뒷부분에만 라임을 맞추는 형태의 라임 구조였죠. 예를 들면 이런 가사가 있다고 쳐봅시다. 먹었어의 었어와 맛있었어의 었어, 이렇게 간단하게 문장의 가장 뒷부분만 라임을 맞추며 간단하게 가사를 썼습니다. 이것이 한국에 소개되었을 때는 와, 이런 요소로 음악을 만들 수도 있구나 하며 많은 사람들이 재미를 느꼈지만 사실 이는 우리나라에 이런 게 처음 소개돼서 그렇지 너무나도 올드하고 뒤처진 형식의 라임이었습니다. 이것이 구시대적 라임의 대표적인 예시이죠. 이게 올드하고 촌스러운 라임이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피타입은 새로운 형식의 라임을 제시합니다. 문장의 뒷부분만 이용하는 것이 아닌 오히려 문장의 전체를 라임으로 만들며 더 훌륭하고 밀집도 있는 운율감을 형성하는 것이죠. 또 하나의 라임을 길게 끌고 가거나 동사 같은 경우 그 동사의 어미만 반복하는 것이 아닌 동사와 명사를 섞어가면서 라임 배치에 이용하는 등 다양하고 창의적인 라임 배치를 보여주었죠. 이는 이런 가사에서 볼 수 있습니다. 방금 말했듯 문장의 전체에 라임을 배치하였죠. 그리고 우, 으, 이, 아의 라임을 처음부터 끝까지 길게 끌고 가며 더 복잡한 구조의 라임 형태를 띄었습니다. 품은 희망, 꿈은 이달과 같이 하나의 단어나 동사의 어미만 이용하는 것이 아닌 한글의 활용도를 극대화시켜서 다양한 형식의 라임 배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복잡한 라임 배치가 이루어진 곡은 이전에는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피타입이 이를 Heavy Bass라는 작품을 통해서 처음으로 한국에 알린 것이죠. 피타입이 Heavy Bass에서 제시한 라임의 활용은 사실 힙합 scene과 문화에서는 하나의 혁명이라고 생각해도 될 만큼의 파급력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이 작품이 라임의 발전에 가지는 의미가 상당히 크다는 것이죠. 또 이런 세련된 라임을 이루는 피타입의 가사는 아름다웠다고 당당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poetry라는 단어가 연상되는 랩과 가사였어요. 흔한 사랑 이야기 혹은 돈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닌 피타입이 힙합을 사랑하는 감정, 이 문화에 대한 애착이 드러나는 비유적인 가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런 가사를 보시죠. 이런 가사를 보시면 피타입이 이 앨범을 내기 전까지 잘못 형성되어가는 문화의 슬픔과 두려움을 겪었음도 알 수 있고 이 앨범에 얼마나 책임감을 가진 상태로 작업했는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그것을 떠나서 정말 시처럼 느껴지는 아름다운 가사를 프로듀싱의 무드와 맞게 잘 풀어나갔다는 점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또 이 가사는 한국 힙합 scene의 역사에 오래오래 기억될 가사임이 분명하죠. 힙합이라는 문화의 발전에 대한 피타입의 소망이 잘 드러난 가사입니다. 허클베리피와 던말릭은 본인의 앨범에서 이 가사를 직접적으로 인용하며 문화가 건강한 방식으로 발전하길 바라는 래퍼들의 희망사항과 같은 가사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피타입의 확고한 철학과 생각을 아름답게 표현하는 비유적인 가사들과 그 가사들 사이에서 꼼꼼하고 섬세하게 배치된 라임. 이 앨범은 정말 섬세했으며 절대 가볍지 않고 잘 만들어진 작품이라는 이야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 물론 이 앨범의 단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나마 꼽을 수 있는 단점이라면 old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 랩과 단조로운 flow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임에 대해서는 반박의 여지가 없지만 계속해서 정박의 라임을 배치하고 비슷한 flow를 길게 끌고 가며 이야기를 풀어나가기 때문에 조금 지루하게 들릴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 톤도 일정하게 끌고 가는 것도 있고요. 그럼에도 이 앨범이 2004년에 발매된 작품인 것을 감안하면 충분히 영향력 있고 잘 만들어진 작품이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많은 힙합 팬들이 한국 힙합 클래식을 뽑을 때 대부분 버벌진트의 누명이라는 작품을 뽑습니다. 누명이라는 작품은 현대적인 라임과 flow에 대한 교과서 같은 훌륭한 클래식 중 하나이지만 Heavy Bass는 오히려 boom bap, 라임을 비롯한 힙합의 진가를 보여준 듯한 앨범이었습니다. 누명이 2008년에 발매된 것을 감안하면 2004년에 발매된 Heavy Bass가 오히려 더 클래식한 앨범이라고 평가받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미국에서도 old school, new school, 그리고 golden era가 순서대로 존재하였고 힙합이라는 문화가 배움의 과정으로 발전해온 것처럼 피타입의 Heavy Bass는 한국의 뒷세대에게 힙합의 기초를 다지고 한국어로 라임 이론을 정비한 문화의 발전에 엄청나게 기여한 작품임이 분명합니다.
피타입의 Heavy Bass는 앨범 커버, 앨범 제목, 라임, 비트, 가사까지 완벽하게 어떤 작품보다 힙합스러운 앨범이었으며 오랫동안 많은 래퍼들의 교과서로 여겨질 작품임이 분명합니다.